두 번째로는 나는 어프로치를 하면 이상하게 거리 조절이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보면 대부분 어프로치를 할 때 손목의 움직임이 되게 많은 분들이에요. 이 어프로치 할 때는 보통 한 10에서 15m 정도? 이 정도까지는 손목이 거의 사용이 되지 않는 상태로 스타트가 되지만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럽게 손목에 이제 회전과 코킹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거리에 맞지 않게 공이 간다 하시는 분들의 특징을 보면 올라갈 때도 손목을 많이 쓰지만 내려올 때도 이런 식으로 이제 손으로 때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손목의 힘으로만 공을 때리게 되면은 얼만큼 힘이 들어갔냐에 따라서 거리 조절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떤 연습을 하시면 좋으냐면요. 먼저 채를 두 개 준비하고요. 채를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해서 좀 채를 길게 만들어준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렇게 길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어프로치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 손의 위치가 왼쪽 허벅지 앞쪽에 있기 때문에 측면에서 보여드리면 이 샤프트가 내 왼쪽 옆구리 쪽으로 향하게 돼요. 이렇게 향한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 정상적인 스윙을 하게 되면 이 옆구리에 채가 닿지 않은 상태로 회전이 되게 되는데, 손목을 과하게 많이 쓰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짧은 어프로치를 할 때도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내 옆구리를 탁 때리면서 스윙이 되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채를 길게 잡고 한번 연습 스윙을 하고 공을 쳐보는 것만으로도 아, 나는 손목을 많이 쓰는구나 라고 체크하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채를 길게 잡은 상태에서 샤프트가 왼쪽 옆에 이 옆구리 쪽으로 가게 한 다음에 공을 한번 쳐보시는 거예요. 공을 딱 쳤을 때 그냥 맞지 않고 간다면 아, 나는 손목을 제대로 쓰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스윙을 했는데 뭔가 딱 때리면서 내 옆구리를 때리면서 손목이 잡힌다 라고 한다면 아, 나는 임팩트 때 너무 지나치게 손목을 많이 쓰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손목을 좀 많이 쓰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채가 아니라 요즘에 연습용 스틱도 많으니까 스틱을 이렇게 같이 길게 연결을 해서 스윙을 하고 손목의 움직임을 좀 올바르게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Preview. Preview.